오, 공은 잘 간다요.
기가 막히죠.
트랙만 고장났나?
근데 거리가 너무 안 나가? 7번 치고 있는 거야 지금. 아, 뭐가 문제인 것 같아요?
한두 개 더 쳐봐.
<laughs> 그러니까 요즘에 나 아이언이 안 맞아. 드라이버 엄청 잘 맞거든. 아이언 요즘에 조금 문제가 있는 것 같아. 이거 봐. 계속 탱크야. 미치겠네. 거리도 안 나가고. 아, 뒷땅이다 이거. 돌겠네.
이건 기회야. 골프반장, 나 한번 붙을까? <laughs> 이런 식으로 치면 나한테 지겠는데?
형이랑 치면 나 한 손으로 쳐도 이긴다. 형이랑 칠 땐 또 이렇게 친다. 내가 딱 이렇게 해갖고 이제 아이씨. <laughs> 원래는 제가 오늘 영상을 아이언이 진짜 안 맞아서 제가 아이언 조금 잘 치는 방법을 설명하려고 영상 촬영을 하려고 했는데 제가 <laughs> 아이언이 너무 안 맞아요. 그래서 촬영을 할 수가 없어 지금. 도대체 왜 그런 거예요 이게?
나는 알고 있는데.
아니 공은 맞춰. 갈 수는 있어. 그냥 필드 나가도 지금 <laughs> 봐, 128m 나가잖아. 근데 공은 똑바로 가. 근데 이제 답답한 거지 사람이. 이렇게 치면 안 되고. 근데 왜 그런 거예요?
내가 좀 가르쳐 줄까?
<laughs>
내가 네 스윙을 많이 봤잖아. 근데 지금 잘못하는 게 한 두 가지 정도 눈에 보이거든?
아, 진짜로?
어.
뭔데?
선생님 일로 와보세요.
<laughs> 참, 내 저 어이가 없네 진짜.
<laughs> 아니,
<laughs> 해봐, 해봐, 해봐.
내가 뭐 실력은 90돌이지만 편집도 많이 하고 우리 프로님 레슨 받을 때 많이 봤잖아.
그치, 그치, 그치.
그러니까 보는 건 좀 볼 줄 안다고. 이건 네 어드레스다. 엉덩이 보이죠? 보이죠 이거? 이만큼 벌어졌다고. 이래 공이 맞냐고. 백스윙까지는 문제가 없는 것 같아. 자, 내려온다. 자, 임팩트. 이거 보이지 이거? 누워있지. 나는 이 자세는 뭐라고 생각하냐면 드라이버 칠 때, 어퍼 블로우 칠 때 그 모습이라 생각하거든. 피니시 때 난 또 이거 보이지? 약간 좀 덜 누웠다고 생각 안 되나?
난 이 골반이 여기까지 왔으면 좋겠다. 그러면 이게 들어눕지 않을 거잖아. 이게 들어 누워가지고 지금 체중이 여기가 한 6이면 여기가 4가 남아있는 것 같아.
상체가 없는 게 아니라 골반이 없는 거잖아. 이렇게 배치기 된다는 거죠.
그렇지, 그렇지.
이 여기 놔두고 놔두고 도르라는 거잖아.
느낌은 그런 느낌이지.
느낌은 이런 느낌으로 치는데 이렇게 뒤집어지지 말라는 거잖아.
그렇지.
그럼 어떻게?
지금 왼쪽 어깨가 올라가잖아. 그렇지. 그러니까 왼쪽 어깨를 잡아주는 거지. 왼쪽 어깨가 수평으로 간다. 그렇지. 그런 느낌이지.
이런 느낌?
이 왼쪽 어깨가 낮아지고 있잖아.
근데 난 엄청 엎어, 오, 147 나갔어.
지금 풀로 때리지도 않았잖아. 근데 약간 이거는 훅이니까 제외하고.
좀 엎어친 느낌인데 나는 되게 엎어치는 것 같아서 안 했는데 그게 더 엎어치고 있던 거네.
예전엔 니는 완전 그 깎아치는 스윙을 쳤잖아. 그러면서 우리가 겨울 때 인아웃 치는 스윙을 많이 연습을 했잖아. 이게 몸에 익어 있는 거야, 이제 스윙이. 그러니까 지금은 왼쪽 어깨를 바닥에 누르는 느낌으로 치는 거지.
이렇게.
치면서 왼쪽이 빠지는 거지, 왼쪽 어깨가.
오! 160m 나갔어.
근데 160m라도 나는 마음에 안 들어. 훅이잖아.
아니, 나는 훅이어도 160m가 나갔다는 게 신기한데?
근데 지금 자세는 괜찮아졌어.
아, 그래? 이게 내가 볼 때는 엄청 엎어치는 것 같거든.
클럽 패스랑 페이스 앵글을 보면 클럽 패스는 1.8 in out으로 나갔다는 소리야. 근데 훅이 간 이유는 닫혀 맞았다. 페이스가 닫혀 맞았다. 이것밖에 없거든. 그러니까 이 페이스 앵글을 0으로 맞추면 도로가 나오는 거지.
그러면 페이스가 닫혀 맞았다는 거는 그럼 조금 더 끌고 가볼까?
헤드가 닫혀 맞은 거지.
이렇게 치면서 이렇게?
그거보다는 어드레스 때 헤드가 닫혔는가 열리는가 확인하는 것도 괜찮지. 약간 열린 게 원래 스퀘어잖아.
그럼 조금 열어놓은 느낌에서 쳐볼까?
야, 역시.
155m.
거리가 점점 늘어나고 있네.
아, 대박이다. <laughs> 이게 고쳐진다고? <laughs> 아니, 백돌이한테 레슨 받고 고쳐진다고?
아니, 뭐
아, 나 자존심 상한다.
내가
<laughs>
잘 가르친 게 아니라 네가 원래 잘하는데 잊어먹고 있는 거야.
아, 나 어이가 없네. 어?
잊어먹고 있는 거야 그냥.
아, 나 진짜 어이가 없다, 진짜. <laughs> 내가 공이 안 맞으니까 형한테 점검을 좀 받긴 했는데, 야, 그래도 그렇지. 어디 가서 뭐 내가 반장 가리켰네, 뭐 이런 소리 하는 거 아니지?
편집은 내가 하거든. <laughs> 이거 박제를 시켜놔야 되겠다. 박제를 시켜놔야겠어.
야, 큰일 났네, 이거. 아니, 나는 공 고쳐줘서 좋긴 한데, 느낌을 확실히 알았어. 이게 내가 너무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공을 쳤거든. 근데 이게 약간 이런 느낌으로 공을 쳐야 돼. 그지? 그치. 여기서 약간 왼발을 딱 밟아놓고, 그 다음에 이런 느낌으로, 이런 느낌으로 하고, 채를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앞으로 이렇게, 이렇게 쳐야 되는데, 이렇게 공을 치고 있던 거야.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그냥
야, 그냥 요 느낌 하나네. 이런 느낌이 아니라, 이런 느낌.
그렇지, 체중 이동. 오, 그렇지, 왼발.
이렇게. 이런 느낌에서 땅, 그냥 탕, 이런 느낌이었는데, 아, 씨, 그거를 내가, 아휴, 그러니까 내가 공을, 이런 느낌이지.
왼발로 직접 보내간 다음에 왼쪽 어깨가 낮아진다는 느낌.
이런 느낌. 그러면서 나하고 공하고 좀 멀어진다는 느낌으로. 야, 이제는 뭐 그냥 툭 쳐도 158이야.
158은 괜찮은데 내가 아까도 말했잖아. 골프는 폼이 중요하거든.
폼은 있잖아요. 다시 만들면 되는데 공이 안 맞으니까 막 스트레스를 받아가지고 일단 공 맞춰놓고 그 다음에 이제 폼 자세 바꾸면 되는데,
나는 폼이 좋으면 공도 잘 맞는다. 아, 이런 입장이니까 한번 보자. 오우, 백스윙 궤도 아주 좋아요.
나는 여기서 좀 마음에 안 드는 게 이제 체중이 일로 와야 되잖아.
아, 여기 이쪽으로.
이렇게 갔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이제 요게 요렇게 내려왔으면 좋겠는데, 일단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는 게 맞는 것 같아.
하루아침에 우리가 폼을 바꿀 수 없으니까 그래도 기본 지킬 것만 지키면 된다.
그렇지. 근데 이제 일단 백스윙에서 제일 안 좋은 건 지금 오른쪽 무릎이 펴지고 지금 골반이 여기 좀 떨어지는 거.
무릎이 펴지는 거, 골반 떨어지는 거.
이게 무릎이 굽혀졌으면 이것도 붙었을 거야. 예전에 우리가 메달리 형님한테 레슨 받았을 때 그 영상을 보면 고칠 수 있어, 이걸.
자, 임팩트 모습 보면 이 라인이 어드레스 라인이었잖아. 근데 이렇게 된 모습이 정상이야. 지금 아주 잘하고 있는 거야, 이거. 피니시. 피니시 많이 달라졌죠, 지금.
많이 엎어치는 것 같아.
근데 엎어쳐도 처음에 네가 했을 때는 뒤집어 눕는 느낌이었거든. 근데 지금은
너무 앞으로 나가는 것 같아.
아, 조금 나가네. 네가 아니까 고칠 수는 있는 거잖아.
그렇지.
고치는 거하고 레슨은 프로님한테 받아야지 내가 니를 가르칠 수는 없잖아. 근데 이런 문제가 있다는 것만 알고 있으면 되는 거잖아.
자, 여러분 <laughs> 영상 보셨죠? 임팩트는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이게 문제점은 뒤에서 이렇게 엎어졌던 건 사실이었던 것 같은데 스윙이 완전 개판됐어요.
네가 원한 게 거리였잖아.
아, 그렇지.
그래서 나는 거리만 가르쳐 주는 거잖아.
거리는 늘었는데 스윙은 다시 고쳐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다음번에는 저 혼자 스스로 스윙을 고치는 영상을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지금 큰일 났네, 이거. 스윙이 완전 짱꼴라 <laughs> 스윙 돼버렸는데. 아.